그렇다면 나도 이 차원의 세계를 지배하는 왕의 힘 마음껏 느끼도록 해라.
도망치지 않고 싸우려 하다니 배짱이 참 훌륭하네. 하지만 분명 후회하게 될 거야.
Duel!
Duel! 그럼 나도 열심히 해볼까? 나의 턴! 몬스터를 덮어둔다. 카드를 덮어둔다. Turn end.
나의 턴!
자, 네 차례야.
Draw!
덤벼봐.
지속 마법 지옥문의 계약서를 발동! 지옥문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디디 듀얼 슬라임의 효과 발동! 지금 하나가 돼 용마저 탄생하라. 레벨 팔 디디디 극룡왕 베어울프! 큐노 몬스터 디디 나이트 하울링! 디디 나이트 하울링의 효과 발동! 디디디 배룡왕 벤드래곤! 싱크로 소환! 디디디 질풍대왕 이그제큐티브 알렉산더! 배틀! 베어울프의 공격은 관통 효과를 가진다. 자, 해치워라. Direct attack! Turn end!
거슬린. 그럼 나도 열심히 해볼까? Draw! 몬스터를 세트. 그러니까 난 이걸로 turn end.
나의 턴! Draw! 디디디 극룡왕 베어울프의 효과 발동! 디디 스월 슬라임의 효과 발동! 검은 날개를 가진 이형의 신 디디 디디디 질풍대왕 이그제큐티브 알렉산더의 효과 발동! 디디디 페룡왕 펜드래곤! 배틀! 자, 해치원 공격다! 디디 바포메트로 공격! 페룡왕 펜드래곤으로 공격! 이걸로 끝이다! 공격이다!
이에 대한 보답은 충분히 해줄게. 내 방식으로.
프로란 모든 면에서 완벽한 자다. 네가 그에 어울린다고 내가 인정하지 않는 한 넌 이길 수 없어. 똑똑히 봐라. 이게 바로 내가 그리는 최강의 포트폴리오다. 그럼 어디 한번 볼까? 너의 진짜 듀얼을.
재밌구나 너. 아주 즐거울 것 같아.
듀얼!
진짜 듀얼. 이제 드디어 이게 나올 차례야. 빨리 넘어가고 싶으니까 얼른 끝내달라고.
나의 턴! Draw!
Turn end.
지속마법 지옥문의 계약서를 발동! 지옥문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지속마법 마신왕의 계약서를 발동! 디디 스월 슬라임의 효과 발동! 지금 하나로 녹아들어 지... 나와라! 마신왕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지금 하나로 녹아들어 지... 나와라!
배틀이다! 신타광 다르크의 신타광 다르크의 Turn end.
치, 진짜 duel은 이제부터.
일단 만반의 준비를 해두는 게 좋을걸.
Draw! 이제 드디어 이게 나올 Turn end.
내가 금방 무너뜨릴 테니까. 나의 턴!
자, 네 차례야.
Draw!
덤벼봐.
지옥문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마신왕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디디 스월 슬라임의 효과 발동! 지금 하나로 녹아들어 신 나와라! 신의 위력을 전하는 왕! 디디디 신타광 다르크! 배틀! 신타광 다르크 오락 신타광 다르크 오라클 차지! 신타광 다르크. 난 이걸로 turn end다.
농담이야. Draw!
왜 그러지? 벌써 끝인가?
프레데터 플랜츠 코디셉스. 평화롭게 끝내줄 생각이었는데 네가 그걸 바라지 않는다면 철저하게 때...
이게 내 진짜 실력인가? 아직 draw! 지옥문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마신왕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모든 왕을 지배하는 초월신 디디디 사위왕 헬 아마게돈! 배틀이다! 아무래도 여기까지인 것 같구나. 사
이에 대한 본
불어란 모든 면에. 그렇다면 나도 너에게 진짜 실력을 보여줘야겠지. 이 차원의 세계를 지배하는 왕의 Duel!
재밌군. Duel! 진짜 duel은 프레데터 플랜츠. 빨리 넘어가고 싶으니까 얼른 끝내달라고.
나도 아직 제대로 보여준 건 아니다. Draw!
Turn end.
해서 마법 카드 발동!
지금 하나로 녹아들어. 지 나와라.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배틀이다. 신타광 다르크의 오라클 turn end.
진짜 duel은 이제부터.
일단 만반의 준비를 해두는.
프레데터 플랜츠 플라이 헬 해석 마법 카드 발동! 프레데터 플랜츠 플라이 헬의 효과 발동! 배플라이 헬로 공격!
난 리버스 카드다.
빨리 넘어가고 싶으니까 얼른 끝내달라고.
나의 턴. Draw.
Turn end.
지속 마법 지옥문의 계약서를 발동. 지옥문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배틀! 신타광 다르크의 공격! Charge! Turn end!
진짜 duel은 이제부터. 몬스터를 세트. Turn end.
나도 아직 제대로 보여준 건 아니다.
자, 네 차례야.
Draw!
덤벼봐.
지옥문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지옥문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Pendulum Scale을 세팅! Pendulum Scale을 세팅! 디디 마도현자 니콜라의 pendulum 효과 발동! 배틀! 신타광 다르크의
이 카드의 레벨 이하의 프레데터 플랜츠 달링 프레데터 플랜츠의 효과로 특수 소환에 성공한 달링 코브라의 효과 발동!
Turn end!
그럼 나도 열심히 해볼. Draw! 프레데터 플랜츠 모래 마법 카드 융합을 발동! 매혹적인 향기로 발견을 꾀는 아르 등장하라. 융합 소환에 성공한 스타 배틀이다! 스타브 베놈 퓨전 드래곤으로 공격!
이 순간 리버스 카드다!
그러니까 난 이걸로 turn end.
나의 턴! Draw! 지옥문의 계약서의 효과 디디 마도현자 갈릴레이의 pendulum 효과 발동! 디디 스월 슬라임의 효과 발동! 지금 하나로 녹아들어. 진 나와라! 카드를 덮어두겠다.
배틀이다. 공격해! 공격이다!
융합 소환된 스타브베놈 퓨전 드래곤이 파괴되었으므로 계속할 생각인 거지?
어쩌면 넌 지금까지는 예상대로 됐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겠지.
Draw! 이제 드디어 이게 개똑똑히 깨닫게 해주마.
Turn end. 그렇긴 한데!
몬스터로 direct 이제 의욕이 생겼어?
이번 카드다! 훌륭했다. 하지만 역시 마...
이대로 끝나면 나도 욕구불만이 될 테니.
드로우! 지옥문의 계약서의 디디 마도현자 갈릴레이의 pendulum 효과 발동! 디디 스월 슬라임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디디 나이트 하울링! 지옥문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디디 스월 슬라임의 효과 발동! 지금 하나로 녹아들어 진정 나와라! 해서 마법카드 발동! 배틀이다! 디디 나이트 하울링으로 난
오, 무슨 몬스터.
나의 전 어쩌면 넌 지금까지는 예상대로 됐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
거슬. 네가 얼마나 헛된 노력 괴롭히는 것도 재미.
똑똑히 봐. 난 절대 고배를 마실 수 없다.
도망치지 않고 싸우려 하던 Duel!
Duel!
그럼 간다! 프레데터 플랜츠 turn end!
나의 턴!
자, 네 차례야.
Draw!
덤벼봐.
카드를 세트! 카드를 덮어두겠다. 검은 날개를 가진 이형의 배틀! 디디 바포메트로 공격!
그 정도야?
Turn end.
그럼 간다!
일단 만반의 준비를 해두는 게 좋을걸.
Draw! 난 몬스터를 일반 소환.
내가 금방 무너뜨릴 테니까.
그러니까 난 이걸로 turn end.
나도 아직 제대로 보여준 건 아니다. Draw! 지속 마법 마신왕의 계약서를 발, 마신왕의 계약서의 효과 발동!
지금 하나가 돼 용마 탄생하라. 튜너 몬스터 디디 나이트 하울링. 디디 나이트 하울링의 효과 발동. 디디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디디디 질풍대왕 이그제큐티브 알렉산더 배틀. 디디 바포메트로 공격.
그 정도야?
공격해. 몬스터로 이걸로 끝이다. 다이렉트.
졌어? 내가?
실제 전투에서는 어설픈 마무리가 목숨을 빼앗는다는 걸 명심해라.